저는 성남시 한마음봉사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정우영입니다. 분당의 신도시가 만들어지면서 성남 본 시가지에 살고 계시던 많은 어르신들과 취약계층 이런 분들이 성남에서 분당으로 집단 이주를 하시면서 그분들의 생활상의 어떤 그 불편들이 굉장히 많이 초래됐거든요. 그분들의 어떤 그 교통상의 불편함을 우리가 좀 해소시켜 드려보자. 우리가 교통약자분들의 좀 다리가 되어 드려보자. 그래서 그때 그 뜻을 같이 하는 그 개인 택시 사업자 한 50여 분이 모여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제일 큰 도움이 됐죠. 저희가 정말 지역에서 꼭 필요로 하는 일들, 빨래방 사업이나 전등 교체 사업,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그 도민 지원 사업이 없다면 저희 힘만 가지고는 사실 할 수가 없는 그런 사업이었죠. 저희한테는 정말 그 경기도 지원 사업이 꼭 없어서는 안 될 정말 그 중요한 그 지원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참 많이 계셔가지고 어떤 분을 <laughs> 좀 말씀드릴까 했는데, 지하에 살고 계시는 그 호흡곤란증으로 외출을 못 하시는 어르신분이 계셔요. 그래서 저희가 가서 이제 센서 등도 달아드리고 LED 등도 달아드리고 조명이 밝아지고 외부에도 이렇게 센서 등이 들어왔는데 기분이 좀 좋아지셨어요. 그랬더니 당신은 세상이나 지역사회가 자기한테 관심이 없고 자기 혼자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고 아무 희망도 없었는데 이렇게 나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이렇게 조명도 밝혀주고 또 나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희망을 주어서 참 너무 감동스럽고 기쁘다 하면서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막 울먹울먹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외에도 참 그냥 보내기 아쉬워서 막 냉장고에서 막 이것저것 막 싸갖고 나오시고 너무 고맙다고 막 길가까지 나오셔가지고 저희들 쳐다보시고 같이 감동을 느끼니까요. 이제 그래서 참 외로움에 좀 있었던 분들이 저희가 갔을 때 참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같이 감동을 느끼는, 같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감동을 저희가 현장을 가다 보면은. 그래서 사실은 그 전등 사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라 비전문가인데 사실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열정 하나 가지고 달려들어서 시작했던 사업인데 참 현장에 가보면 너무 열악합니다. 오래된 건물이라 그 전선이 막 이렇게 좀만 손대도 바스라지고 때로는 쇼트도 난다고 그러나 번쩍하면서 막 불도 튀기고 저희가 전기도 먹어보고 현장에 가보면 참 무궁무진하죠. 현장에서 이제 어르신들을 만나거나 취약계층 가정에 저희가 직접 들어가 보면은 벽에 곰팡이를 볼 때는 도배도 하고 싶고, 장판이 막 다 찢어졌을 때는 장판 봉사도 하고 싶고, 그분들 화장실 가보면은 막 취약하면 이 화장실도 개조해드리고 싶고, 그 현장 속에서 저희가 느끼는 그 욕구들은 굉장히 많죠. 저와 함께 호흡을 하고 현장에서 같이 움직이시는 저희 한마음 가족분들입니다, 사실은. 우린 스스로 못 느끼고 있지만은 빛나는 보석과 같은 그런 분들이십니다.